안녕하세요. 심플하게 정보를 알려드리는 심플정보입니다. 드디어 프리미어 프로에서도 자동 자막이 되는 편리한 기능이 적용되었네요. 많은 분들이 브루를 이용한 자동 자막 기능을 쓰셨는데요. 저도 얼마 전에 영상을 만들었었죠. 베가스를 쓰다 보니 대본에 폰트와 크기를 정해서 복사 붙여넣기 하며 이용했었는데요. 복사 붙여넣기도 많은 시간이 걸리지만 자막을 안 쓰게 되면 영상을 보는 분들이 불편하실 수 있어서 놓고 있답니다. 그런데 프리미어 프로가 업데이트되면서 자동 자막이 되었다는 소식이에요. 많이 사용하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 중 하나인데요. 이제 더욱 프리미어 프로를 쓰는 분들이 많아질 것 같네요. 그럼 자동 자막 어떻게 하는지 지금부터 알아볼게요. 7일간 무료로 쓰는 과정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프리미어 프로를 열어서 영상을 불러옵니다. 그러면 하나의 영상이 나오는데요. 재생을 눌러볼게요. 위 메뉴에 캡션이라 뜨는데요. 자동 자막 기능을 적용하려면 이 부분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받아쓰기 시퀀스라고 나오는데요. 자동 자막을 만들어줄 기능이랍니다. 캡션을 만들어서 직접 입력하는 것도 가능하고 파일에서 캡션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받아쓰기 시퀀스를 누르면 대본 만들기라는 상자가 뜹니다. 가장 먼저 지정해야 될 것이 오디오 트랙인데요. 특정한 오디오에서 나오는 소리만 자동 자막을 하려면 오디오를 선택하면 됩니다. 전부 다 선택해서 한다면 혼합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언어는 한국어로 바꿔주겠습니다. 받아쓰기 버튼을 누르면 왼쪽에 자막이 뜨는데요. 재생 버튼을 누르면 음성이 텍스트로 변환이 됩니다. 텍스트를 보고 틀린 곳이 있는지 재생해서 보면 됩니다. 더블 클릭해서 수정을 할 수 있고 검색 기능이 있어 특정 단어를 찾아 한 번에 수정도 가능하답니다. 즐겨찾기 북마크 가져오기인데 가져오기가 라고 뜨네요. 영상에 만약 이 단어가 많다면 하나씩 수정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검색을 해서 한 번에 수정할 수 있습니다. 정말 편리해졌네요. 하나하나 바꾸기도 되고 한꺼번에 바꾸려면 모두 바꾸기를 누르면 됩니다. 간단히 수정을 해봤는데요. 이제 영상에 들어가게 해야겠죠? 캡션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기본적으로 시퀀스 스크립트에서 만들기가 적용이 됩니다. 빈 트랙 만들기도 있는데 글자 길이 시간을 선택할 수 없습니다. 자막은 원하는 자막을 선택하면 되겠죠? 일단 기본 자막으로 해볼게요.
최대 문자 길이 한 줄 아니면 두 줄로 할 것인지도 선택할 수 있는데요. 한 줄로 하는 게 더 보기 좋을 것 같으니 한 줄을 선택하겠습니다. 한 줄 만들기를 누르고 캡처 만들기를 눌렀더니 영상의 자막이 자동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 것이 보이시죠? 이제 수정을 하면 됩니다. 자막의 스타일을 바꾸고 싶다면 자막을 드래그하여 자막 스타일을 클릭해 원하는 폰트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배경도 넣을 수 있는데요. 글자 크기에 맞춰서 크기가 나오는데 글자가 잘 보이게 배경의 크기를 넓히고 라운딩도 되게 해볼게요. 어두운 색으로 선택하고 투명도는 낮추고 그러면 모든 영역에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답니다. 자막이 필요 없다 생각되는 부분은 선택해 지울 수도 있습니다. 왼쪽 자막에서 글자를 수정 및 삭제가 가능합니다. 다른 프로그램에서도 글자 나누기, 합치기가 되었는데요. 프리미어 프로에서도 가능합니다. 자동으로 되지 않아 수정 및 삭제를 해야 되지만 지금까지 어렵게 자막 편집을 했다면 이 정도쯤이야 하실 거예요. 원하는 부분에 재생바를 클릭하고 이쪽에 보이는 캡션 분할을 눌러주면 왼쪽과 오른쪽이 나눠지는데 추가 및 삭제를 하시면 되겠죠? 두 문장을 합칠 때는 합칠 문장 아래에 있는 문장을 클릭한 다음 위쪽에 캡션 병합을 눌러주면 됩니다. 두 문장이 이렇게 쉽게 합쳐졌네요. 다 되었다면 내보내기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원하는 자막이 완성이 됩니다. 이 자막들은 SRT 파일로 내보내기, 텍스트로 내보내기도 되는데 다른 프로그램에서 쓸 수 있습니다. 이제 자막 때문에 다른 프로그램을 쓰지 않아도 되겠네요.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